이국재의 정보톡톡. 여러분의 실생활에 도움될 만한 정보라면 놓치지 않고 찾아서 소개해드리는 정보톡톡. 오늘은 칫솔을 서너 달 동안 교체하지 않았을 때 생기는 일이라는 제목으로 칫솔 교체의 중요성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눈가에 주름이 보이면 아이크림을 바꿀까 고민하게 되고요. 피부 표면에 각질이 일어났을 땐 보습력이 더욱 강한 화장품을 찾게 되죠. 그런데 정작 칫솔모가 닳아빠진 칫솔은 교체한 지가 언제인지 기억이 가물가물합니다. 썩은 치아는 주름이나 각질처럼 쉽게 눈에 띄지 않아서 무관심해지기 쉽다는 의미입니다. 만약 마지막 칫솔 교체 시기가 석 달이 넘었다면 입속에서는 이미 심상치 않은 일이 벌어지고 있을 가능성이 있다는데요. 입속에 있는 박테리아와 바이러스는 칫솔로 옮겨붙어서 최소 3일 정도 생존이 가능하답니다. 썩은 이가 있다거나 잇몸병이 있는 상태에서 사용했던 칫솔을 치료 후에 재사용한다면 다른 부분으로 박테리아가 번질 수 있다는 거죠. 기껏 칫솔질을 하고 박테리아를 다시 입안으로 넣는 꼴이 되고 마는 겁니다. 오래된 칫솔을 그만 사용해야 하는 이유죠. 좀 더 심해지면 치주질환을 비롯한 구강질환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마모된 칫솔모 때문에 치태가 제대로 제거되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칫솔모가 낡게 되면 치아 사이에 찌꺼기를 제거하는 능력이 떨어져서 치태가 쌓입니다. 미국의 멜리사 톰슨 치의학 박사는 미국 건강지 프리벤션을 통해서 치태는 충치의 원인이 될 뿐 아니라 잇몸에 염증이 생기는 치은염을 일으킬 수도 있다며 치은염을 제대로 치료하지 않으면 심각한 치주질환으로 진행될 수도 있다고 말합니다. 또 컬럼비아 대학교 치의학과 존 글빅 교수도 칫솔 교체 중요성을 강조했는데요. 존 글빅 교수는 기능성이 뛰어난 칫솔이란 칫솔모가 유연하게 구부러지면서도 뻣뻣한 질감을 가지고 있는 것을 말한다며 칫솔을 오래 사용하다 보면 기능성이 떨어지고 있다는 점을 어렵지 않게 눈치챌 수 있다며 그럴 때는 반드시 교체하라고 조언합니다. 이를 닦으실 때 주의할 점으로는 치태를 제거해야 한다는 압박감에 지나치게 힘을 많이 줘서 닦는 것이 좋지 않다는 겁니다. 칫솔질을 너무 세게 하면 치아 표면이 손상될 뿐만 아니라 칫솔모가 마모되는 시기 역시 빨라집니다. 잇몸 혹은 치아가 예전보다 예민해졌다거나 치아와 잇몸이 만나는 라인이 알파벳 V자 형태로 바뀌었다면 칫솔질을 지나치게 세게 하고 있다는 의미니까 각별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오늘의 결론을 요약해드리자면 구강질환이 있다면 치료 후에 반드시 바로 칫솔을 교체하는 것이 좋고요. 특별한 질환이 없더라도 최소한 서너 달에 한 번씩은 칫솔을 바꿔줘야 한다는 겁니다. 네, 정보톡톡 오늘은 칫솔을 최소한 서너 달에 한 번은 교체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